아, 내 혼자로 할게요. 일단 다 앉았지요. 요 더 오실 분 있습니까? 아, 있습니다. 회장님하고 대표님 있습니다. 어, 어, 더, 더 없지요? 자, 오늘, 오늘 사은회 회장, 우리 김덕훈 회장을 제가 대신해서 사은회 우리 친구들 많이 와줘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저희가 솔직히 저는 솔직히 열심히 못합니다. 지금 뭐, 뭐 일이시는데 우리 사무국장 한경이하고 덕훈이가 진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진짜 옆에서 그래도 조금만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제 한 오십 일 남았다 했습니까? 두 달 가까이 남았는데 우리 친구들이 조금만 힘을 좀 보태가지고 우리 육십구 회 총동창회가 좀 빛이 날 수 있도록 많은 협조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네! 저도 내일부터는 진짜 열심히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최강 진구를 소망합니다. 최강 진구를 한번 위하여 하겠습니다. 최강!
잠깐만, 잠깐만.
예! 사랑합니다, 친구들! 완나블! 예! 나 집에 한꺼번에 준비하고 막.
자, 우리 진구 육십구 회 재미국제가 십팔 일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지금부터 제목 창조 받습니다. 창조.
자,
일반 일반. 성계
아, 소개시켜준 상한이한테 너무 고맙고, 그 계속 이야기했지만 그 진주를 진주에 계속 살고 있으면서 진주고등학교 나온 거를 너무 자랑스러워하고 그 다음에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덕훈이, 덕훈이가 지금 회장을 하고 있는데 이름만 뭐 무늬만 그 수석 부회장 하고 있어서 항상 미안하고, 또 오늘 오늘 계기로 해가지고 또 마음으로 또 행동으로 많이 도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자, 건배사, 건배사, 자전거!
건배사, 건배사. 자, 잔 좀 들어주십시오. 우리 친구들 항상 그 행복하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주고등학교를 위하여! 예!
야, 강 하나 맡겨두고 빨리 드리라. 맡겨두고.
그거 말고.
아,
더블 더블.
아, 내가 비싼 술, 비싼 술은 아니고 발렌타인 이십일 년 하나 준비를 했는데 화장실에 놔두고 왔다.
그럼 내가 다음에 준비해 올게. 어, 너 일단 전화를 해라.
화장실에
화장실에 있다고.
밥을 가도 화장실에.
아니, 그 그대로 갔다 와야지. 그 그대로
갔다 와. 그 사실 제가 한 거보다는 결국 친구들이 어, 실수! 네, 친구들이 그 자리를 해주니까 사실 자리가 빛나는 거지 제가 사실 한 건 없고, 선생님들도 많이 와주시고 친구들도 많이 와줘서 너무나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 사월 십팔일에 있을 비봉축제에는 여기 있는 친구들이 오늘 안 온 친구들 한 사람 두 사람 더 손잡고 꼭 와주세요.
그 누구 목소리고?
그래가지고 비봉축제는 섹시한 여가수를 불러놨으니까 제가 사진 다 찍게 해줄 테니까 꼭 와주십시오.
육십오 명.
그 다음은 알아서 하는 거고, 어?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각자 능력. 예.
경매생, 경매생, 경매생.
예. 그래서 우리, 우리 건배제의는 영원합니다. 슬로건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을 외치면 진고만 외쳐주시면 되고, 마지막 진고는 우렁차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해했죠? 네. 진고는, 네 번째 진고는 우렁차게 외쳐주셔야 됩니다. 자, 투게더! 진고! Let's go! 진고! 보자! 진고! 가자!
반갑습니다, 후배님들. 저는 진고 사십사입니다. 자, 이제 정년 퇴직하고 나의 집이 놀다, 놀기 뭐해서 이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부탁드립니다.
친구!